호세아 7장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폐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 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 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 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팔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국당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계속되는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입니다. 그런데 오늘 13절의 시작은 화 있을 진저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가 미칠 것이다 라고 하는 단순한 문장이기도 하겠지만 감정이 많이 들어가 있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탄식할 때 아, 이렇게 하죠. 그건 그냥 아, 이거랑 다른단 말이죠. 여기도 화 있을 진저 이게 아니라 화 있을 진저. 연극을 하자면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거 뭐냐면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그냥 문자로 읽지 말고, 특별히 오늘 같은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표현이 하나님 막 분노로 가득 차가지고 이놈들 다 죽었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오히려 계속해서 살 길을 보여주지만 그것을 거부하는 백성들을 어쩔 수 없이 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과 반대로 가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는 그들을 안타까워하고 큰 고통을 느끼고 있는 그 마음으로 화 있을 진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성경의 하나님이 심판의 하나님의 모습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매일 막 우리가 조금만 잘못하면 막 화가 막 이렇게 올라가지고 우리 같이, 우리 연약한 우리처럼 조금만 뭐 그러면 막 화가 나가지고 막, 막 조절이 안 돼가지고 막, 막 화내는 그런 이미지가 많이 오해로 되고 있어요. 구약성경의 하나님은 그런 분노로 가득한 심판의 하나님이 아니고, 안타까움과, 고통과, 슬픔과, 그 탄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화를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겉으로 드러난 표현, 방식, 그러니까 화를 낸다, 아니면, 심판을 선포한다, 징계를 내리신다 이런 드러난 모습이 아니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그 안타까운 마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그 괴롭고 고통스러운 심정. 우리 심판 이야기 제일 처음 성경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게 노아 방주 이야기잖아요. 그 노아 방주 이야기를 시작할 때 하나님이 어떤 감정을 표현하냐면. 세상 만든 거, 사람 만든 거를 후회하신다. 한탄하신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의 질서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지으신 그 질서를 파괴하면서 점점 망가져가는 자신의 피조물을 바라보면서 안타까워하는 마음이죠. 우리가 다 부모들이니까 그 마음 잘 알잖아요. 자녀들이 뭔가, 어... 옳은 길로, 바른 길로 가지 않으려고 할 때, 혹은 그렇게 할 때, 우리가 화도 나지만, 그 화의 저 근원에는 뭐가 있어요? 안타까움. 사랑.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당신이 지으신 피조물을 심판할 때, 그걸 막 즐기거나, 무슨 막 그걸 가지고 막 화풀이를 하거나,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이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이 표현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좀 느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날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마음은 어떠실까? 우리 석교 교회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마음은 어떠실까? 우리 한국 교회와 이 땅에 있는 교회들 그리고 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그 마음, 그 마음이 어떤 것일까를 깊이 우리가 묵상해 볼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자 바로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갔음이니라. 근데 그릇이 잘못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성경이 말하는 죄의 개념은 나쁜 행동 이전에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방향이 잘못됐다는 말을 아까 표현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대로. 인생이 가야 되는데, 그렇게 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표현에, 어, 16절에 보면, 속이는 활과 같다, 이렇게 나와 있죠. 속이는 활. 활은, 이렇게 겨냥을 해서, 목표를 향해서 날아가잖아요. 그 관역을 맞추게 되잖아요. 이게 이제 제대로 된 활이란 말이에요. 화살. 그죠? 렇 그런데, 속이는 활은 이쪽을 겨냥한 것 같은데 결국은 다른 쪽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죄라고 하는 단어의 가장 기본적 의미가 뭐냐면, 관역을 빗나가다는 말이에요. 근데 재밌게도 우리도 그 말을 써요. 탈선하다. 탈선이 뭐예요? 궤도를 벗어나는 거예요. 이 궤도를 따라가면 목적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궤도를 벗어나면 엉뚱한 곳으로 가거나 갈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탈선하다는 말은 매우 성경적인 단어예요. 죄를 말하는. 여기 오늘 벌써 두 가지 표현. 그릇 갔다. 잘못 갔다는 거죠. 가야 할 방향을 잃고 엉뚱한 곳으로 갔다. 속이는 활. 그러니까 방향을 제대로 가지 못한, 관역을 맞추지 못하는 화살. 이것이 죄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지으실 때, 우리가 가장 행복하고 가장 복된 삶을 살도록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방향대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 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죄의 상태라고 말하는 거죠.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을 떠난 상태. 그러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의 삶이 가장 복되도록, 지으셨는데 그 하나님을 떠난 것 이게 죄의 본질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났다 혹은 관역을 빗나갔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의도와 관계없이 산다 이게 죄의 본질인 것이죠. 그 결과가 우리가 흔히 죄라고 말하는 행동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들은 그 이면에 본질이 숨어있는 거죠. 그 본질이 우리가 말하는 죄의 본질인 거죠. 그러니 겉으로 보기에 나쁜 행동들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기독교적인 죄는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우리 인생의 전반적인 그림을 그려보면, 자 지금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은 바로 그와 같은 모습. 그러니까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죄된 인생, 죄 가운데 빠져 있는 나라 이렇게 말하는 거고, 그걸 조금 종교적인 표현으로 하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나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음이 호사야가 주로 쓰는 표현은 음행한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게 문자적 의미의 음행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음행을 말하는 거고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은 물론 문자적으로 어떤 하나님 아닌 다른 신상들을 만들어 놓고 예배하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우상 숭배의 개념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음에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으면 우상숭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도 우상숭배를 할수 있다는 거예요. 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자, 그래서 오늘 그런 표현들이 또 등장해요. 자, 계속 가볼게요. 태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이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이게 하나님의 진짜 의도고, 하나님의 속마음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망하게 하시려는 분이 아니고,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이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는 분이잖아요. 그 마음이죠. 나는 그들을 건져주려고 한, 어떻게든 이 백성을 살게 하려고 하는데, 그 다음 표현이 뭐예요? 나를 거슬러, 나를 거슬러. 요게 죄의 본질이에요. 나를 거슬러. 뒤에 말하는 거짓말, 요게 죄의 본질이 아니고, 요건 그 결과. 하나님을 거스른 결과로 거짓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거슬렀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배반했다, 하나님을 등졌다, 하나님의 계획과 의도와 뜻을 무시하고, 내가 주인 되고, 혹은 다른 것들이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그것을 따르기 시작했다는 거죠. 요게 그러니까 죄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의도는 그들을 살게 하는 건데, 그들은 그 하나님을 거절하고 살려고 보여주시는 길을 따라가지 않고 반대로 길을 가는 거죠. 그러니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이 이들을 망하게 하는 게 아니고, 누가 망하게 하는 거예요? 스스로가 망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면 너희는 망할 수밖에 없어 라고 선포하는 거지, 너네들 다 없을 거야. 이게 하나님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너네들 그러면 다 죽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제가 한번 설교할 때 말씀드렸죠. 오해의 소지가 있다. 그러니까, 아무 잘못도 없고, 잘 살고 있고, 기독교인보다 착하게 사는 것 같은데, 예수 안 믿는다고, 교회 안 나간다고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시는 게 아니고, 이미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없는 인생을 살다가 하나님 없는 영혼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살 길을 보여주신 것, 요게 복음인 거예요. 그래, 이걸 전해야 하는데, 이 앞에 걸 떼어버리고 설명하지 않고 그냥 너는 죄인이야, 너는 죄인인 이유를 충분히 납득하지 못하면 기독교가 말하는 복음은 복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정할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전해야지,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만 말하면, 그 앞에 있는 전제점, 나 아무리 봐도 내가 기독교인보다 착하게 살고, 쟤네보다 훨씬 더 의로운 삶을 살고, 더 정직한 삶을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지옥 가고, 저것들은 천국 간다고, 아휴, 그건 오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이... 하나님을 거슬러서 인생을 사는 것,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앞으로 올라가면 뭐가 나올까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인정하는 것부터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과연 신 개념을 가지고 있는지, 신 없다고 믿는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우리가 시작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전제점들을 충분하게 그 사람과 나누지 않고 우리가 섣불리 복음을 정할 때는 굉장히 큰 오해가 있다. 특별히 지금 사회에는 기독교가 일단 부정적이에요 사람들에게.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기독교인 교회 그런 벌써 말하고 싶지 않은 대상이 된 거예요 우리는. 근데 그러니까 이 기독교인들만 몰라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지를 우리만 몰라. 우리는 어, 되게 잘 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교회 안 다니는 분들에게 교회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셔야 돼요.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 보는가? 더 이상 우리가 갖고 있는 진리를 그들은 진리로 받아들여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그들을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려면 그들의 출발점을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하고 그 가운데서 어떻게 우리가 메고 있는 진리를 정말 진리가 될수 있을지 고민하지 않으면 전도가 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근데 호세아를 읽으면서 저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좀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살게 하시려고 하는 분. 그래서 그 거슬러라고 하는 이 표현을 주목하면서 그 결과가 뭐냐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고 곡식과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고 다시 나를 거역하는도다. 여기 몇 가지 표현이 있어요. 첫 번째, 거짓을 말하고, 여기서 거짓을 말한다는 건 그냥 이렇게 관계 속에서 거짓을 말한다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께 대하여 거짓을 말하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거슬러서 거짓을 말하고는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그런데 삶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예배하는데 기도하는데 제사를 잘 드리는데, 뭐... 뭐. 이 황소도 드리고, 양도 드리고, 엄청난 기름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데, 그들의 고백이 삶으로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성전에서만, 지금 우리로 말하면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 일상의 삶에서는 하나님의 그 말씀과 뜻을 따라 살지 않는 것, 요거 거짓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14절에 나오는 것과 동일한 표현이에요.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않는다. 입술로는 고백해요. 근데 그게 마음이 담겨 있지 않고 삶으로 연결되지 않아요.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면 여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진다는 말은 우리는 선뜻 이해가 안 되는 표현인데요. 이게 이 당시 바알 신을 섬기는 사람들의 풍습이에요. 침상에서 통곡하며 탄식하는 것이 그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의 종교 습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성전에 와서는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 같지만 밤이 되면 침상에서는 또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종교 습관을 따라서 종교 행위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뭐 때문에 모이기 시작해요 사람들이? 곡식과 새 포도주. 포도주는 성경에서 뭘 말한다고요? 구역, 특별히 구약에서? 풍요. 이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까에 관심이 있고, 그걸 보장해 주는 것이면 다 하나님인 거예요. 나 하나님께도 예배를 드려서 목적은 내 풍요로움을 얻는 거예요. 근데 이것 좀 부족한 것 같고, 저 동네 보니까, 어, 쟤네 바알신을 섬겨서 풍요로운 것 같아. 그럼 바알신도 섬기는 거예요. 아이 뭐나만 복되게 하면 그게 되는 거지. 그게 하나님인 거죠. 그게 결국은 뭐예요? 그 대상이 하나님 아니라 풍요가 신이 된 거죠. 그래서 풍요의 신을 섬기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중적인 거예요. 그렇죠? 이런 모습들을 거짓을 말하며 성심으로 말을 부르지 않으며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또 말하는 거, 나를 거역하는 도다. 그러니까 나를 잘 섬기고 예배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나를 거역하고 있다 너희가. 그러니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그살 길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것의 안타까움, 그것의 탄식. 그래서 자기 백성이 죽어가는 것에 대한 고통. 아 그럼 하나님이 그냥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옮겨주시면 되잖아요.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인격이라는 말은 자기의 결단과 의지를 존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험을 감수하고 인격적 존재로 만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게 무슨 표현이냐면. 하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그렇게 타락하지 않고 살도록 만드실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 있어요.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면 돼요. 딱 설계해서 그 설계대로만 움직이게 하는 것. 우리를 조종하면 돼요. 이렇게, 바른 길로만 가도록. 근데 그러면 그게 우리가 하나님의 장난감에 불과하지 자유로운 인격을 가진 존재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조종, 당신의 조종하에 그냥 아무 이 인격과 판단과 결단이 없는 그런 로봇이나 꼭두각시 인형으로 우리를 만든 게 아니고 우리를 존귀한 존재로 만든 거죠. 그 존귀함이 바로 그 선택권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어려운 신학적으로 자유지 의뭐 이렇게 표현도 하지만 그거가 있다는 거는 하나님 우리를 너무 너무 사랑하고 존귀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것을 우리가 잘못 사용하는 것에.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강제로 구원의 길로 잡아끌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여주시고 길을 말씀해주시고 안내해주시고 선택은 우리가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선택하는 힘이 바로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내 의지적 결단이지 감정이 아니에요. 물론 우리는 이 믿음을 갖게 될때 뜨거운 감정을 먼저 갖게 돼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에게는요, 그런 뜨거운 감정이 없이 지성적으로, 이성적으로 믿음이 생겨요. 그리고 그 믿음을 지속하려고 할때 뜨거운 감정이 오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앞뒤가 어떤 게 먼저인지 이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감정과 의지가 결합된 게 믿음이지. 생각과 행동이 하나로 되는 게 믿음이지 둘 중에 어느 한쪽만 있으면 그걸 오, 온전한 믿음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인격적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길로 가고 그러면 그냥 안타까워서 바라보고 계시는 거지 그것들을 잡아다가 강제로 이쪽으로 끌고 오지 않아요. 성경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죠. 오늘날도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인격적 결단을 하고 그 인격적 결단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을 따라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면 우리에게는 그 믿음이 필요한 것이고 그 믿음을 혼자서 지켜가기가 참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교회라는 공동체를 주신 거고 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 그 일을 감당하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죠. 이스라엘도 혼자 개인을 부른 게 아니라 민족으로 부르셨, 이게 공동체로 부르신 거거든요. 내가, 15절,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이거 이제 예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면서 광야 생활을 지켜오면서 계속해서 그들이 자기들의 믿음을 지켜오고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그렇게 훈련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내게 대해 그 힘을 가지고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한다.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죠. 거절한다, 거스른다, 떠났다, 잘못 간다. 다 같은 표현이에요. 16절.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아니. 이것도 재밌는 표현이에요. 돌아오긴 돌아오는데 높으신 자에게로 안 돌아와요. 여기 높으신 자가 누굴까요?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면 그들이 섬기는 다른 신들은 그 하나님보다는 낮은 신들인 거죠. 이 당시는 사실은 유일신 사상이 아닌 거예요. 다, 다신교, 다신교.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신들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유일신이라고 하는 말은, 다른 신들은 없어. 라고 하는, 지금 우리는 그렇게 이해하지만, 원래 이당시의 유일신 개념은 뭐냐면, 신들이 너무너무 많은 사회에서 하나님 한 분만 진짜 신이야. 요게 이제 유일신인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신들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그러나 사회문화적으로는 이미 다신사회인 거예요. 그리고 그 다신사회 속에서 진짜 하나님이 누구냐를 선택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않는다. 하나님에게 오지 않고 엉뚱한 데로 가고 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속이는 활과 같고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에 거친 말로 말미암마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국당에서 조롱거리가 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심정으로 보여주시는 길이 아닌 엉뚱한 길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탄식하고 호소하며 그 고통과 슬픔 가운데 안타까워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하나님을 좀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 만나보시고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끝없는 반항과 거절과 끝없는 배신을 안타까워하며 어떻게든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보내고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리고 여러 방법을 사용하셔서 깨닫게 하시지만 끝없이 끝없이 하나님을 등지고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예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는 그 모습을 안타깝게 바라보시는 하나님 마음을 이 시간 생각해 봅니다. 이것이 수천 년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나 자신과 우리 교회와 이땅 대한민국 이 세계 안에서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일인 것을 인정하고 우리의 모습을 주 앞에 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심정으로 나 자신을 돌아보고 이웃들을 살피고 우리 교회와 이 땅을 위해 기도하는 하루가 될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첫 번째 기도 제목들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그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나를 보게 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를 보게 해 주십시오. 이땅 대한민국과 온 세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자신을 드러내며 기도하시고 두 번째 하나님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생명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세 번째 우리 김희동 권사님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육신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고통 당하는 우리의 성도들과 이웃과 가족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2023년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네 가지 가지고 우리 잠깐 합심해서 기도하신 다음에 개인 기도하고 들어가겠습니다.